현찬이가 지금 게임에서 안 하고.
축구 아직 덜 쉬는데. 어.
좋아 좋아. 공격적으로. 그런 실수 좋아. 그런 실수 좋아. 좋습니다.
와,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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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이, 다 빠르다.
어, 빼.
오이야.
와, 너무 빨라. 와! 오, 지현 나이스. 우리 지현이가 있어.
통합 스코어다. 집중해야 된다.
공 날리면 안 된다, 저번처럼.
가자, 가자, 가자. 한번 이 대 일, 이 대 일. 마무리해라, 상희야. 키퍼 없다.
엉덩이 뒤로, 뒤로. 뒤에 줘도 돼. 지현 줘도 돼.
엉덩이 밀어.
오, 나이스 마무리. 됐다. 한 개만 넣으면 된다. 한 개만 놔두고 잠그죠 그냥.
돈다, 중앙 돈다. 딱 올라간대. 아! 안돼, 안돼 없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밖으로, 밖으로. 반지, 반지, 반지. 삐. 야, 이거, 이거, 이거. 발뽕.
아, 매너 좋았다 그래도. 파울 인정하네.
빨리 가자, 가자. Up, up. 제거 마무리. 아, 진짜. 마무리. 아, 마무리 아니고. <laughs> 마무리 안 돼, 씨.
중앙 다 빠진다. 어, 동기 몸머리 좋은데.
동기 오늘 간만에 하는데 좋다. 이 대 일, 이 대 일. 그렇지, 주고. 어, 안돼, 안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이제 앞으로 up, up, up. 가지고 up. 해 마무리하자. 그렇지. 어, 됐다.
마무리, 마무리. 상희야 준비해야 된다. 어. <laughs> 상희야 준비해야 된다 그래도. 맞자, 맞자, 맞자. 마무리. 나이스! 이 대 영, 이 대 영. 아, 일 대 영. 아, 미안, 미안. 아. <laughs> 아, 몰랐다, 몰랐다. Good good 일 영 일 영 영상 어차피 있으니까는. 카운터 어택 우리 팀은. 됐다, 됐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끝났다. 됐다. 제건 이 대. 아, good! 마무리! 마무리! 아! <laughs> 아, 근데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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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나 솔직히 개인기 칠 줄 알았는데 좋았다, 와. 우리 팀 분위기 좋다. 끝까지 맞자, 맞자, 맞자.
왼발 왼발 왼발.
나이스. 전세 주고, 그렇지. 간다. 나이스. 반대, 반대. 아. 자, 한 개만 더 넣자, 우리 이럴 때.
아, 흔들린다. 와이비 흔들린다. 와이비.
그래, 우리 그거다. 그거 먹고 우리 체력 있을 때 바짝 올려놔야 된다.
잡았다. 한 발 가자.
됐다, 종아. 아! 끝까지, 끝까지. 지현아, 마,
까비 까비. 좋았다.
자, 한 개만 더 넣자. 우리 체력 있을 때 해야 된다. 됐다. 제권. 제권 마무리. 아! 야, 지현 나이스. 매너 하자, 매너. 뒤에, 뒤에. 상해 뒤에. 친다, 친다, 형님 친다. 안으로 친다. 안으로 치는 거만.
밀고 와, 영훈아 가라 가라 그대로 가라.
됐다. 친다, 친다, 친다. 어, 야, 어정쩡하다, 어정쩡하다 지금 형님. 나이스. 앞에 톡, 앞에 톡. 앞에 톡. 햄, 햄 반대. 영훈. 영훈아, 영훈아. 뒤에, 뒤에. 상희야 천천히 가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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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현 잠깐만. 스톱 스톱.
아, 같은 것 같아.
야, 오비 매너까지 좋다.
실력을 동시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동규 같은 애들이랑 좀 다르지.
아까 종가에 막 공 안 주던데 보니까는.
실력도 없고 인성도 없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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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up. 밑에 있으면 안 돼, 위로. 어, 가지고 up. 상해 움직여. 상해 가자. 때려. 시원하게 한번 때려보자. 됐다, 상해 때렸다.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우리. 때려. 그치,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친다, 친다, 안으로 친다, 안으로 친다. 됐다. 아우, 문상이. 아우. 와. 피었다, 피었다, 피었다. 어, 그렇지. Up, up, 가지고 up, 때려. 형님 뭐. <laughs> 나이스. 해서 잠깐만 이거 좀. 내 신발 끈 좀 묶게. 끈도 못 묶고 다시. 일 대 영이야 지금. 아, 종원 나이스 슛.
화면 원래 이렇게 어두워요?
아, 그 입으로 나타난 갑더라.
음. 예? 저 카메라 하고 있는데?
일 대 영이 우리 이기고 있다. 버거킹 내기다. 그냥 급할 필요 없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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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롱 가자. 그렇지.
소리가 다
동규 양아치 다 됐네 이거.
상이 좋아.
종광이 형.
아, 상이 뭐 주고 주고 그냥 빨리 오늘 수비해라.
상이고 상이고.
아, 영훈아.
해봐자. 됐다 상이야. 헤딩.
좋아 좋아. 제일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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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게 빠지면 되겠나?
오, 많이 뛰네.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조심 조심. 옆고물 옆고물 옆고물. 오. 오. 오이. 나이스. 나이스. 감싸 감싸. 가. 나이스. 이 대 영, 이 대 이 대 영.
몇 분 남았어요?
십일 분.
십일 분 남았다고요?
십일 분 했다고.
아, 찍어야 된다. 동규 좀 찍어줘. <laughs> 쓰러질 것 같아. 미안 미안.
아이, 괜찮아요.
힘이.
아, 까비슈. 까비 까비. 나이스 커팅. 좋다. 아, 나이스 커팅. 아, 오케이 오케이. 석점 주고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오. 아, nice play. 아, good. 턴 good. Nice 커팅. 아, nice 커팅. 아, good cut. 오케이 오케이. 삼 대 영, 삼 대 사 대 영. 파이팅 파이팅.
좀 친해져라. 말 좀 해라.
따라잡자. 파이팅 파이팅. Good. 뒤 옵니다. 아, good 패스. Nice. 됐다 됐다 됐다. 아, 까비. Nice play. 아, 까비 슛. 좋다. 아, good 패스. <clears throat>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아, nice cut. Nice cut, nice cut. Nice 커팅. 까비 까비. 아, 아 nice 킥. Nice 커팅. 아, good. 아, 파이팅 파이팅. Nice cut.
패스만 해라, 새끼야. 슛하지 말고.
까비 까비. 마, 마지막 공격 할게요.
끝났어, 끝났어. 야, 야, 끝까지 했어.
아, 쉬었다 할게요. 쉬었다 할게요.
아니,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아니, 우리 우리 팀한테 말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쏘리 쏘리.
막공 막공. 오케이.
따라가지고, 아, 좋아, 수비 좋아. 야, 밖으로 차피로 나가게.
아구.
밖으로 쳐라. 아니, 한 골 더 넣어라. 와, 승희야 좋다.
까비 까비.
오, 왜 이렇게 빨라?
아, 오케이. 쉬었다 할게요.